부동산 강제경매에서 채권자의 배당 순위는 어떻게 정해지나요? 부동산 강제경매에서 채권자의 배당 순위는 법률상 담보권 설정 여부와 권리의 선후 관계에 따라 결정되며 근저당권, 저당권, 전세권 등 담보물권을 가진 채권자가 우선 순위를 확보하고 그 뒤에 일반 채권자가 순위에 따라 배당을 받게 됩니다. 또한 소액임차인과 같이 법률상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경우에도 별도의 우선권이 보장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권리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어 채권자가 순위에서 불리해질 수 있으므로 등기부 확인을 통한 권리 분석이 필수적이며 특히 경매 신청 전후로 권리 변동이 발생하면 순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신속하게 채권 신고를 하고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정확한 절차를 밟는 것이 핵심이며 순위가 낮을수록 회수 가능성이 떨어지므로 사전 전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채권자가 배당에서 최대한 이익을 확보하려면 법적 우선순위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함께 예상 분배액을 산출해 대응해야 하고 실무에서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권리관계 정리와 전략적 선택을 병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